안녕하세요. 이솔캘리그라피입니다. 오늘 함께 써볼 문장은 감사 인사 문장인데요. 곧 5월이잖아요. 5월에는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 스승의 날 행사가 많은데요. 의미가 있는 문장을 내 손글씨로 직접 담아서 선물을 한다면 더 뜻깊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의 문장을 골라봤습니다. 오늘 여기 화면에 보이는 연습지는 제가 매번 그랬던 것처럼 블로그에 올려놓을 예정이에요. 이솔캘리그라피 네이버에서 검색하신 후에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연습 자료란이 있을 겁니다. 그곳에 가셔서 다운받으신 다음에 수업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화면에 제시된 이 문장을 한번 같이 써볼 거고요. 그리고 더불어 저는 요 카네이션 엽서를 준비했어요. 지금 비누꽃 카네이션인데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데이 수업을 공방에서 해보려고 샘플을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오늘 문장 연습을 종이 한번 해보고 직접 여기 넣어서 액자에까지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지를 확인해 보시면 매번 그랬듯이 제가 검정색 글씨를 써놨고요. 그 다음에 좀 톤을 낮춰서 회색조로 문장을 좀 넣어놨습니다. 바로 따라서 쓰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회색조를 천천히 따라 쓰시면서 미리 연습을 해보신 후에 백지에 옮겨 쓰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옷 같은 경우는 많이 각도가 벌어져 있어요. 너무 두껍지 않게 각도를 벌려서 써주시고, 세로선은 좀 두껍게, 가로선은 멀리서 가져와서 당겨줄게요. 지읒 역시도 시옷처럼 많이 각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가로선은 두껍게, 이응은 최대한 가는 선으로 써주시고요. 한자는 가로획은 살짝 두께가 있게 써주시고, 이응은 아까 썼던 것처럼 받침처럼 가늘게, 세로선은 두껍게 내려주시고요. 아자는 밖에서 안으로 삐침으로 처리를 해볼게요. 니은은 선이 너무 두껍지 않게 써주시고, 띄어쓰기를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한자와 나자가 구분이 가는 게 좋은데, 그래서 나자는 조금 더 두껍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삐침, 그리고 이응은 좀 가늘게, 나머지 획은 살짝 두껍게 써주시고 나자보다는 조금 작게 써주실게요. 그리고 부모님은 다시 크게, 포인트가 되는 단어니까 다른 단어보다 높은 곳에서 시작해서 좀 크게 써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오자 두껍게, 니은 두껍고 가늘게, 세로선 두껍게 내려주시고요. 획 하나 그어주시고 기역, 그리고 마지막 획은 좀 길게, 그리고 키자가 요 중자 요 사이에서 시작이 되죠. 기역 세로로 좀 길게 해주시고요. 이 마지막 획은 밖에서 안쪽으로 붙여주셔도 되고 약간 띄워주셔도 됩니다. 세로선 두껍게, 이응은 가늘게, 한 번에 그리기 어렵다면 나눠서 이응을 그려주셔도 돼요. 떠주시고 가는 선으로 올려주고 세로선 좀 두껍게요. 지읒 여기서도 조금 벌려서 각도를 써주시고 오자 가늘게, 세로선 가늘게, 굵고 가늘게네요. 그리고 여기서의 시옷은 좀 좁게 세로 형태의 직사각형에 넣는다 생각하시고 폭이 좀 좁게 써주세요. 세로선 약간 두껍게, 은혜는 조금 더 굵고 크게 한번 눌러서 써볼게요. 해자, 히읗은 두 개 선은 두껍게, 이응 가늘게, 세로선을 조금 힘을 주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응 가늘게, 세로 두껍고 살짝만 두껍게 약간의 힘의 변화를 줄게요. 감사합니다의 기역은 굵고 앞으로 쭉 나갑니다. 좀 크게 써주셔도 돼요. 포인트가 되는 단어이니까 여기서도 삐침으로 써주고요. 획 그어주시고 기역, 이번엔 짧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여기서의 시옷도 아까 신자에서처럼 세로 직사각형 안에 넣는다 생각하시고 가는 선으로 폭이 좀 좁도록 써주시고요. 모음은 두껍게, 드자에서도 가늘고 두껍고 가늘고 약간의 획 변화를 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의 리을은 기역을 쓰고 그 다음에 디귿 이런 식으로 끊어서 쓰셔도 됩니다. 지금 교재에는 <clears throat> 제가 한 붓으로 그리다 보니까 좀 곡선이 더 도드라지는데요. 한 붓으로 굵고 가늘게 쓰실 수 있는 분은 자연스럽게 한 붓으로 그려주셔도 됩니다. 세로선 두껍게 해주시고 세로선 눌러주시고 약간 띄어서 길게, 그리고 사랑합니다의 사자는 세로가 좀 길죠. 과하게 길게 이렇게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자도 교재엔 또 제가 한 붓에 쓰긴 했지만 이렇게 끊어서 니은 쓰는 것처럼 써주시고요. 이응은 이렇게 갈고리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에 닫아주시면 이렇게 떼서도 쓰실 수가 있어요. 꼭 한 붓에 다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나눠가면서 쓰시다가 자연스럽게 이어 쓰게 되고 그 다음에 속도도 빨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는 형태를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해서 천천히 쓰고 끊어 쓰고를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히읗 두껍게, 이응 가늘게, 세로선 두껍게, 밖에서 안쪽으로 삐침, 비읍 두껍고 가늘게, 나머지 선은 가늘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니 두껍고 가늘게 니은 써주시고 굵게 모음, 그 다음에 약간 니자보다는 길게 세로선 써주시고요. 이번엔 과감하게 조금 위보다 더 길게 글씨를 쓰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연습했던 문장을 이 카네이션 엽서에 넣어서 액자에 끼워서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은 동일하게 써볼 텐데요. 여기 꽃을 붙이고 공간이 많이 남지가 않아서 아마 약간 문장 형태의 변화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른 스타일로도 한 번 더 연습을 해보시면 문장을 변형해서 쓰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직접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는데요. 옆에서 보면 이 높이가 좀 높아서 아예 이렇게 뚫려 있는 액자로 하면 눌리지 않고 더 예쁠 것 같아서 오늘은 앞에 막이 없는 오픈된 액자에 완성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 액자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실제 꽃은 아니고 비누꽃이더라고요. 근데 예전보다 비누꽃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져서 예쁘더라고요. 이 카네이션 뒤에 있는 유칼립투스와 안개꽃들은 preserved라서 한 3년 정도는 이대로 보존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카네이션 꽃까지 넣어서 5월에 어울리는 캘리그라피 액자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글씨 쓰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솔캘리그라피였습니다.